자, 하수들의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류병창, 조윤기, 윤기 형님하고 홍라희, 서승용 팀, 혼복과 남복. 자, 1대0으로 일단 남복이 승리했습니다. 자, 1대0 경기 시작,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말하지 않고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 말 안 하는데 일단 윤기 형님 스매싱 들어갔습니다. 윤기 형님의 갑자기 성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2대0입니다. 윤경님 실수. 그래도 1대2. 자, 1대2. 여기는 혼복으로 아예 완전히 하네요. 아, 빙고 잘 찔렀습니다. 3대1. 자, 3대1 계속됩니다. 4대1. 초반에 많이 지고 시작하네요. 어씨, 너무 위로 뜨는데요. 공을 못 잡겠네요. 오우. 아, 윤기영 실수. 기술을 쓰려 했으나 실수했습니다. 2대4. 끝났습니다. 2대4. 오호. 5대2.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그전 게임은 계속 졌다고 합니다. 아, 이거 세게 나왔네요. 오, 잘 받고 있습니다. 아하, 윤경님 3호. 자, 3호. 아, 자세가 안 좋았죠. 6-3. 자, 6-3. 로. 아웃입니다. 아웃. 아쉽게도 조금 나갔습니다. 4-6.
오, 빙고. 오, 병창이 잘합니다. 4-6에서 잘 받고 있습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7-4, 7-4. 자, 7-4. 병창이 형 이거 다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가야 되는데. 오, 봤습니다. 봤습니다. 오, 봤습니다. 오, 라이누님 전위에서 5-7 전위 좋았습니다. 자, 윤기영님 실망한 표정. <laughs> 자, 5-7. 한 번씩 주면서 윤기영님 얼굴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5-7입니다. 5-7. 자, 뛰었습니다. 스매싱. 오, 이거는 먹어야죠. 아, 라이누님. 와, 라이누님 전위에서 잘합니다. 자, 윤기영님 표정 한번 잡아주고. 아, 다시. 6-7 따라왔습니다. 한 점 차. 오, 받고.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오, 와, 마지막에 잘합니다. 오. 6-7에서. 오, 아, 좀 아까웠습니다. 8-6. 자, 8-6 경기 계속됩니다. 스매싱. 자, 살짝 받고, 살짝 받고. 오, 해봤습니다. 오, 아, 백이 안 맞죠. 7-8. 윤기영님 백이 안 맞습니다. 윤기영님 좀 화났나요? 얼굴 표정이 별로 안 좋습니다. 윤기영님 얼굴 한번 잡아주고. 7-8. 자, 7-8입니다. 라인님 서브. 아하, 딱 좋네요. 딱 좋네요. 아, 요번에는 병창이 형님 실수 88. 자, 윤기영님 얼굴 한번 잡으시겠어요? <laughs> 88입니다. 자, 88. 자, 역전을 갈까요? 아니면 계속 유지할까요? 88에서. 자, 잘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공격, 수비 다 좋습니다. 아하, 병창이 형 리시브 실패. 98. 아, 98 역전 당했습니다. 아, 나이스. 바로, 그렇죠. 남자는 리시브. 예, 99 병창이 형 하나 먹었습니다. 아주 맛나게 먹었네요. 9대9. 아, 너무 좋았습니다. 이거. 아, 바로 앞에서 한 개 더 먹었습니다. 19 재역전했습니다. 재역전. 자, 얼굴 표정 한번 볼까요? 아, 네. 자, 19, 10대 9.
아웃입니다. 10대 10. 10대 10입니다. 요, 빙고. 1대 0. 11대 10. 아웃이네요. 아쉽게. 2대 0. 네, 다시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큰 랠리는 없습니다. 자, 맞고, 맞고. 자, 녹아서, 맞고, 맞고. 아, 이쪽 비었습니다. 아, 이쪽 비었죠. 3대 0. 이번에 빈자리를 잘 찔러주는 류병창. 3대 0입니다. 자, 왔습니다. 맞고, 통 넣고, 받아주고. 오, 위험했습니다, 방금은. 자, 아, 4대 0. 예. 4대 0 좀 더 많이 벌어졌네요. 좁혀야 되겠죠? 4대 0. 자, 자, 자. 아, 쫓아갈 수 있나? 아, 반대편. 아. 오, 앞에서 병창이 형. 5대 0. 잘하고 있습니다. 5점 차 많이 벌어졌습니다. 5대 0입니다. 자, 빨리 들어가죠. 5대 0에서 그렇죠, 그렇죠. 또. 자, 한 번씩 공 방향을 끌어줄 필요 있는데 안 넘어왔죠. 1대 5. 자, 공이 안 넘었습니다. 1대 5. 자, 11대 15. 1대 5입니다. 받아주고 찾아줘. 그렇죠. 받아줘야죠. 한 번 더. 그렇지. 빈자리. 오, 백으로 빈자리를 아주 아름답게 넣었습니다. 2대 5. 12대 15. 3점 차가 됐습니다. 오. 아, 아웃이라고 하네요. 뭐 여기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2대 5. 줍니다, 공을. 3대 5. 아, 들어왔다고 하네요. 윤경님 <laughs> 아웃이라 했는데 <laughs> 윤경님 화났습니다. 형이 3대 5 윤경 화났습니다. 3대 5. 3대 5입니다. 자, 받았습니다. 아, 윤경님 주네요. 방향. 아, 멈춰서 4대 5. 또 둘이. 자, 윤경님 이럴 때 표정 한번 봐야 됩니다. 4대 5. 자, 윤경님 표정 어떨까요? 자, 4대 5 되겠습니다.
자, 즐겁게 해야죠. 윤경님. 4대5. 자, 봅니다. 헐. 4대5. 아, 5대5. 자, 5대5 됐습니다. 자, 다시. 자, 분열이 일어나면 게임이 잘 안 됩니다. 자, 화이팅하고. 5대5. 헤이. 아하, 윤경님 땅을 쳤습니다. 6대5. 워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워워. 자, 약간 화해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6대5. 6대5. 아하. 잘했고. 자, 받아주고. 오, 맛있. 오, 벌써. 와, 어려운 거 받았습니다. 라이누님. 아, 이번에는 윤경님 멋졌습니다. 백으로 6대6. 동점 다시. 자, 6대6이 되었습니다. 아닐까? 6대6입니다. 자, 로빙볼 잘 처리했고, 반대편 뺐습니다. 반대편 또, 오, 넘겼습니다. 근데. 와, 7대6. 빈 곳에 넣으려고 했으나 실패. 자, 7대6. 아, 요번에 라인운이 잘 받았습니다. 7대6이 아닌가 합니다. 6대6인가요? 그럼 일단 6대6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7대6. 자, 지금 중간에 점수를 까먹었는데 나중에 카운팅이랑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7대6으로 하겠습니다. 아, 강력하게 들어왔습니다. 7대7. 자, 갑니다. 7대7. 점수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일단 7대7로 하겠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8대7. 롱. 자, 8대7에서 어떻게 그 아, 라인이 선의에서 잘했습니다. 자, 9대7 됐습니다. 예, 이제 9대7 맞아요? 아, 9-7 맞다네요. 자, 19대 17. 혼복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9대7. 헤이! 아, 라인. 한 번 더. 반대편 뛰어야 된다. 받았습니다. 벌어지고. 자, 잘 받았습니다. 아, 빙고. 8-9. 자, 1점 차로 쫓아왔습니다. 다시. 8-9 좁혔습니다. 아, 못 쫓아가네요. 20대 18. 자, 이제 5점 남았고. 자, 저 남복 쫓아가야 됩니다. 지금 혼복이가 지고 있습니다. 20대 18.
자, 살짝 주고, 그렇죠. 아하, 라인님 실수. 네, 넘기지 못했습니다. 19대 20. 자, 이제 종착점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거의 집중해야 됩니다. 오, 가운데를 뚫었습니다. 20대 20. 방금은 윤경님이 딱 가운데 정중앙을 뚫었습니다. 20대 2 동점 만들고. 자, 받아야죠. 멀리 멀리 쫓아와서 또, 자, 오, 예. 자꾸 상대방 움직여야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아웃입니다. 1대 0. 자, 1대 0이 됐습니다. 아, 잘 받고, 반대편. 받고, 받고, 맞아, 맞아. 아웃 아니었습니다. 아웃이었지만, 아, 2대 0. 야, 아, 지금 또 지고 있어서 지금 윤경님 표정이 몹시 안 좋습니다. 2대 0. 좋죠. 아, 윤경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땅 쳤습니다. 3대 0. 윤경님 한번 봐줘야 되는데. 윤경님 웃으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표정이 안 좋습니다. 윤경님. 3대 0. 오, 봤어. 잘 봤습니다. 윤경님 잘 봤습니다. 자, 쫓아가야죠, 윤경님. 그렇죠. 잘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오, 봤어, 봤어. 일어나야지. 아이. 병창 형이 이번에 일어나는 게 너무 늦었습니다. 4대 0 매치. 아, 너무 늦었다가 바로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 뒹굴렀죠, 병창이 형. 느립니다, 병창이 형. 동작이. 자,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아, 서브 실수로 마지막 게임도 졌습니다. 자, 윤경님 <laughs> 표정은 윤경님 표정을 봐야 되는데, 윤경님 표정을 봐야지, 뭐야. 표정은. <laughs>